악보든 작전 계획서든 둘 중 하나는 저한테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신호는 안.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これ以上は進ませません。
파울비스트가 날아올랐다.
まとめてかかってきやがれ。
진귀한 보석은 언제나
부질없는 행동이다.
문제 없어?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적절한 마디에 같이 연주할게요.
전부 보인다.
자, 아이쿠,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항복은 받지 않아.
부질없는 행동이다.
너는 정말 무거운 영혼이구나.
전부 보인다.
아주 어질어질하지? 정상이야.
숨어도 소용없다. 전부 보인다.
벌써 내 어쭈, 어디 떠들 여유가 있나 보네.
너희는 어쩌면 그렇게 무거운 추는 아닐지도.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움직이지 마라.
どこに向かえばよろしいでしょう。
벌써 내 차례야?
Mission accomplished.
모래는 모였다가도 다시 흩어지고.